네, 안녕하세요. 신현진의 신경안과. 오늘은 흔한 질환이죠. 눈꺼풀 부종, 지속되는 눈꺼풀 부종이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라는 주제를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실 이 주제를 준비했던 사연은 이렇습니다. 한 따님께서 저한테 메일을 보내셨는데요. 저희 어머니가 한쪽 눈이 몇 달째 계속 부어있는데 안과에 가도 치료가 안 되고 있는데 계속 붓는 거 보니까 이거는 눈의 문제가 아니라 몸에서 눈꺼풀로 보내는 뭔가 이상 신호인 것 같아요. 이런 메일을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전신질환 때 눈꺼풀이 부을 수 있을까요? 제가 이 따님의 효성에 감동을 했습니다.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유튜브 강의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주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눈꺼풀의 역할은 먼저 무엇일까요? 눈꺼풀은 눈을 보호하고 또 눈꺼풀이 앞으로 돌출된 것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눈꺼풀에는 눈썹이 있죠. 이 눈썹은 바깥에서 들어오는 먼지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중동 지역 가면은 낙타들이 이렇게 긴 눈썹을 가져서 모래 먼지를 막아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은 뇌와 전신질환의 창문이란 말을 쓰고 있는데요. 뇌와 전신에 나타난 문제들이 눈으로 나타날 수 있고요. 시각과 눈으로 나타난 거꾸로 이 뇌와 전신질환을 추정하는 것이 바로 신경안과입니다. 눈꺼풀 부종 환자가 왔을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구와 눈꺼풀 그 부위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하나는 눈꺼풀이 부어 있지만 실제 눈꺼풀이나 눈의 이상이 아니라 눈 뒤쪽에 눈을 싸고 있는 안와라는 조직과 또 전신질환에 연관돼서 눈꺼풀이 붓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안구나 눈꺼풀에 이상이 있는 경우는 저희가 이제 알레르기성, 감염성, 육아종성 나눌 수가 있는데요. 비교적 겉으로 보이기 때문에 진단이 쉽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레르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스테로이드나 항히스타민제 같이 염증이나 부기를 가라앉히는 약을 쓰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알레르기성 결막염 등이 있고요. 피부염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토피 피부염, 접촉성 피부염 등이 있는데요. 특히 여자분들 화장품 잘못 바르고 눈이 붓거나 아니면은 오히려 이런 눈꺼풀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안약이나 안연고를 장기간 사용하는 경우 약물 자체에 의해서도 이렇게 눈꺼풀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약을 다 끊어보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염에 의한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다래끼가 대표적인 예고요. 눈에 있는 상재균, 포도상구균이 이 속눈꺼풀에 감염이 돼서 생긴 다래끼, 또한 안검염, 바이러스에 의한 경우는 우리가 제일 많은 것은 단순 포진입니다. 입술에 이렇게 뽀록지 같은 것이 나죠. 마찬가지로 눈에도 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눈 주변에 수포가 잡히는 경우에 이제 헤르페스 단순 포진을 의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이러스성 결막염이 있는 경우에도 이 결막이 충혈되고 붓지만은 바로 위에 눈꺼풀이 있기 때문에 같이 염증이 번집니다. 그래서 눈꺼풀 부종으로 안과에 올 수가 있겠습니다. 육아종 같은 경우에는 가장 흔한 건 콩다래끼인데요. 콩다래끼는 무균성, 즉 균이 없다는 거죠. 무균성인 우리가 육아종입니다. 무균성 육아종인데 보통 환자분들이 이렇게 오십니다. 선생님, 언제부터인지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눈에 파달만한 것이 만져져요. 이렇게 오시는데요. 이런 경우에 염증 같은 경우에는 빨갛게 아프고 그러죠. 근데 이건 이제 무균성 육아종이기 때문에 콩다래끼는 통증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먹는 약을 써서 될 것이 아니라 절개해서 이렇게 아래에 있는 배농, 고름을 빼줘야지만 좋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알아볼 것은 바로 이제 안와와 전신질환에 관련하여서 눈꺼풀이 붓는 경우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크게 감염과 자가면역 질환, 또 체내에 수분 저류, 즉 체내에 너무 많은 수분이 있는 거죠. 이런 원인들에 의해서 눈꺼풀이 부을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안와를 보시면은요, 안와는 눈을 싸고 있는 이 뼈와 근처 조직들이죠. 가장 흔한 거는 아이들한테 부비동염, 즉 감기를 앓고 이 눈 주변에 부비동이라고 해서 이 동굴 같은 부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 고름이 차는 경우입니다. 염증이 차면은 그 염증이 눈으로 파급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눈이 부어 있으면서 동시에 이마가 아픈 경우도 있고 또 이쪽 상악동이 아픈 경우도 있고 연관된 통증을 가지고 오십니다. 그래서 눈꺼풀이 붓는데 자꾸 붓는데 특별한 원인이 없고 혹시라도 이마나 이런 상악동이 아픈 경우에는 부비동염이 아닌지 이런 CT를 찍어보고 그래야 될 수도 있고요. 특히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 감기가 앓은 다음에 눈꺼풀이 같이 붓는 경우에 또 우리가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성인들, 나이 드신 어르신들한테 오는 경우인데요. 당 조절이 안 되는 경우나 또한 이제 류마티스나 다른 질환 때문에 면역 억제제를 장기적으로 드시는 경우, 장기 투석 환자, 또한 항암 치료, 혈액암 등으로 해서 몸에서 적과 균과 싸울 수 있는 혈구들이 모자란 경우에 기회감염이라 해서 흔하게는 우리가 감염되지 않는 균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곰팡이균인데요. 이런 균들에 의해서도 눈꺼풀이 부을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적절하게 치료하지 못하면은요, 굉장히 치료가 어려워지고 심한 경우에 이렇게 피부가 괴사되고 눈 자체를 저희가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런 분들에서 눈꺼풀이 붓는 경우에는 반드시 저희가 곰팡이균에 감염이 아닌지 의심을 해봐야겠습니다. 그 밖에도 저희가 이 염증에서 있을 수 있는데요. 안와염, 특발성 안와염입니다. 특발성이란 말은 말 그대로 원인을 잘 모른다라는 뜻이고요. 안와는 눈을 싸고 있는 조직이고 염증은 염증입니다. 눈 주변에 있는 눈을 움직이는 외안근이나 눈물샘에 원인 모르게 이유 없이 염증이 생기는 거죠. 반복적이고 염증이 생겨서 눈꺼풀이 붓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스테로이드를 주면은 증상이 좋아질 수 있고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자가 면역 질환인데요. 자가 면역 질환은 몸에 있는 항체가 적과 싸워야 되는데 내 몸을 내가 공격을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여자분들 많은 것이 전신 홍반 루푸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뺨 쪽에 나비 모양 홍반들이 있고 관절염, 흉막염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또 콩팥염도 발생하죠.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눈꺼풀의 부종과 눈꺼풀의 발진으로 내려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가 쇼그렌병, 입도 말라요. 밥 먹을 때는 침이 말라서 물 없이는 밥을 못 먹습니다. 또한 눈도 건조해요. 관절염이 있어요. 찬물에 대면 손끝이 하얘지는 레이노이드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동시에 이렇게 쇼그렌에서도 눈꺼풀이 부어서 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눈병증, 이렇게 양쪽 눈이 붓고 안구가 돌출되면서 눈이 커지는 경우에 가장 먼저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바로 갑상선 눈병증인데요. 중요한 것은 갑상선 기능 항진뿐만 아니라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서도 이런 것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갑상선 기능 검사뿐만 아니라 갑상선 항체 검사를 동시에 해야지만 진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만한 눈 주위에 많이들 아시죠? 지방주입술을 하고 난 다음에도 올 수가 있는데요. 안과에서는 꽤 흔히 봅니다. 이마나 아니면은 눈 주변으로 해서 지방을 주입한 다음에 이렇게 만져지는 덩어리가 있을 경우에 저희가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이런 지방주입술이 많기 때문에 이런 논문들도 우리나라에 참 많이 발표가 된 것 같습니다. 한 국내에 발표된 논문을 보시면은요, 대개 이렇게 지방주입술에 눈에 생긴 염증으로 오신 경우는 바로 생긴 것이 아니라 평균적으로 한 1년 뒤에 생긴 경우가 많고요. 지방을 보통은 이제 한 번 넣은 게 아니라 뺀 지방을 얼려가지고 해동시켜서 두 번째, 그러니까 두 번 이상 지방 주입술을 한 경우에서 훨씬 더 많더라라는 논문들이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주사하거나 아니면은 만져지는 지방 육아종이 있을 경우엔 그것을 제거해야지 좋아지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 밖에도 체내 수분 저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이 온몸을 순환을 해야 되죠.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 콩팥 질환이나 간 질환이나 심장 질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체내 수분 저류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눈꺼풀이 부을 수 있는데, 눈꺼풀이 잘 붓는 이유는 피부가 얇기 때문입니다. 피부가 얇기 때문에 그쪽은 물이 잘 차고요. 이런 경우에는 위아래 다 붓고 다리나 이런 데도 같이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진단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제 환자분이시고요. 이 눈 주변, 이 결막이 있죠. 이 흰자가 부어서 내원한 60세 여자 환자분이십니다. 2, 3개월 전부터 결막 흰자가 부어서 안과에서 알레르기 결막염을 치료하였는데 특별하게 낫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뢰가 되었었고요. 이분은 재밌는 게 같은 날에 이비인후과에도 방문을 했습니다. 이비인후과에 코 막히고 목소리가 허스키하다고 오셨는데요. 사실 개인 병원에서도 코막힘 때문에 계속 이비인후과에서 알레르기 비염 치료를 받으셨고요. 그리고 호전이 없자, 약물 치료 호전이 없자 레이저 점막 시술까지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증상이 지속돼서 오신 분이시고요. 이비인후과 검사에서는 이 후두 점막에 부종, 부어있는 후두 점막이 관찰되었고, 그 다음에 CT를 찍어보니까 부비동에 이렇게 염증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했던 케이스입니다. 내시경적 축농증 수술을 계획을 했던 분이시고요. 근데 재밌는 것은 이번에는 이분은 이비인후과의 비과가 아니라 이과, 귀를 보는 이과에도 방문했습니다. 양쪽에 청력 저하가 있다 그래서 오셨는데요. 고막을 보니까 고막은 정상이라고 되어 있고 혼합성 난청이라고 진단하고 보청기를 처방을 하였습니다. 한 60세 여자 환자 젊으신데 벌써 보청기 좀 이상하지 않나요? 네, 그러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은 재밌는 것은 이번에는 피부과에 오셨습니다. 피부과에 얼굴 부종이 좀 심한 것 같다라고 오셨는데요. 이분은 마지막에는 얼굴 부종 때문에 눈꺼풀도 붓고 해서 눈 뜨기가 힘드니까 안과에 저한테 의뢰가 되었는데, 저한테 의뢰된 이유는 이 눈꺼풀이 감겨 있으니 처져 있으니 눈을 크게 하는 안검하수 수술을 해달라라는 요청을 받고 저한테 의뢰가 되었습니다. 정리하면은 이분은 특이화력이 없는 60세 여자 환자분이시고요. 알레르기 결막염으로 결막부종 안과에서 치료를 받으셨고 호전이 없었었고요. 그 다음에 코막힘, 목소리 변화 등으로 또 이비인후과에 방문해서 부비동염을 진단받으셨고요. 또 이비인후과에서는 청력 저하로 보청기 상담을 받으셨던 분이시고, 피부과에는 또 안면부 부종으로 방문했고, 끝으로 저한테는 이제 안검 하수 때문에 이 눈꺼풀 수술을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시력은 정상이었고 다른 눈검사는 특별한 문제 없었고요. 눈꺼풀이 양쪽에 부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안검하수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나눕니다. 선천 안검하수, 날 때부터 안검하수였던 경우, 후천 안검하수, 날 때는 없었지만은 후천적으로 생긴 경우가 있고요. 후천 안검하수는 저희가 신경성, 근육성, 기계적 원인에 나눌 수가 있습니다. 기계적 원인은 뭔가 눈꺼풀이 붓는 거죠. 부어서 무게 때문에 눈꺼풀이 내려온 경우입니다. 이분은 기계적 안검하수로 진단할 수 있었고요. 원인을 찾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검사를 하였습니다. CT에서 이 보시면은 이쪽이 눈물샘입니다. 눈에 있으면은 요 바깥쪽에 아몬드 크기처럼 있으면서 눈물을 만들어주는 기관이 바로 눈물샘인데요. 정상보다 많이 부어 있었습니다. 요 눈물샘 비대를 저희가 원인을 찾고자 조직 검사를 하였고요. 피에서는 혈청의 IgG라는 혈청 검사를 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분은 눈물샘 조직 검사에서 눈물샘에 많은 림프구 형질세포들이 침윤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분은 IgG4 관련 눈질환, 영어로는 이제 IgG4 Related Orbital Inflamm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 질환으로 진단을 내릴 수 있었던 분입니다. 재밌는 것은 이 IgG는 우리가 면역 글로불린이라 합니다. 면역 글로불린은 외부에서 뭐 적 코로나 바이러스나 바이러스 들어왔을 때 바로 이제 싸우는 것들이 바로 면역 글로불린인데요. 정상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이게 있어야지만 우리가 밖에서 들어오는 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가 있죠. 이 IgG에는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네 번째 타입을 우리가 IgG4라고 합니다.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네. 아직까지 적당한 해설이 없어가지고 여전히 교과서에도 IgG4 관련 눈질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올라가는 것이 바로 IgG4 연관 눈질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IgG4는 면역 글로불린이다 보니까 체내를 순환하면서 몸의 다양한 곳에 침착될 수 있습니다. 콩팥, 췌장, 또 눈에는 눈을 움직이는 근육, 눈물샘 이런 조직이 침윤될 수가 있는데요. 이러면 다양한 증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비염과 부비동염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부비동 수술을 할 필요가 없고요. 스테로이드 치료만으로도 증상이 좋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점막에도 침윤하기 때문에 후두 점막 침윤을 하면은 쉰목소리가 나오게 되고요. 귀 쪽, 청각신경 쪽에 침윤하게 되면은 청력 저하가 올 수가 있습니다. 위를 침범하는 경우에는 만성 위궤양을 만들 수도 있고요. 관절을 침범하는 관절염을 호소로 환자들이 병원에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환자는 알레르기, 코막힘, 청력저하, 눈꺼풀 부종, 안검하수 이 다양한 증상을 가지고 왔지만은 이 각각이 별개 질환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질환은 바로 IgG4 관련 눈 질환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그렇습니다. 우리가 각각 파트별로 가시면 각각 의사들이 눈먼 장님이 코끼리를 만지는 것처럼 맞는 말씀을 했을지 모릅니다. 알레르기 결막염이 있네요. 후두가 부어 있네요. 청력이 떨어져 있네요. 하지만은 이 전체를 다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질환을 신경안과에서 발견을 하시고 이분은 IgG4 연관 질환으로 최종 진단을 받았던 분이시고 면역억제제 치료하고 증상은 좋아지셨던 분이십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우리가 지속되는 눈꺼풀 부종이 왔을 때 원인은 크게 안구 눈꺼풀 자체 이상, 아니면은 더 멀리 떨어진 그 눈 뒤에 있는 안와나 부비동, 전신질환에서 눈꺼풀 부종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검사들이 필요한데요. 먼저 혈액검사, 기본적으로 몸에 백혈구, 적혈구는 정상적으로 잘 있는지, 또한 간 수치는 괜찮은지, 자가면역 항체들, 쇼그렌, 루푸스 같은 항체 검사, 또 갑상선 항체 검사, 또 IgG 레벨의 검사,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눈 주변에 눈을 움직이는 근육이나 눈물샘이 부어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영상검사, CT나 MR 같은 영상검사, 그리고 필요하면 조직검사까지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치료는 이 검사에 따른 원인에 맞게 할 수 있는데요. 감염인 경우에 항생제 치료, 염증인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 치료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을 넣어서 지방 이후에 만져지는 몽울이 있고 계속 붓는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로서 지방종을 제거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눈꺼풀 부종 재밌게 들으셨나요? 아까 저한테 메일을 보내셨던 그 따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강의를 들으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